2위 ISTJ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두 번째는 ISTJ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4.2년. 이들은 다른 이유로 오래갑니다. 한번 결정하면 바꾸지 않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어. 그럼 끝까지 가는 거야. 원칙입니다. 감정적 기복이 없습니다. 어제도 좋아했고 오늘도 좋아합니다. 내일도 좋아할 겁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계획대로 움직입니다. 3년 연애하고 결혼하자. 정했으면 그대로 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ISTJ B씨의 경우입니다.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첫 만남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3년 연애 후 결혼하려고 합니다. 괜찮으시면 진지하게 만나고 싶습니다. 상대방은 당황했지만 좋았습니다. 정확히 3년 후 결혼했습니다. 계획대로였습니다. ISTJ의 장점입니다. 예측 가능합니다. 안정적입니다. 신뢰할 수 있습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융통성이 부족합니다. 로맨틱한 순간이 적습니다. 감정 표현이 서툽니다. 3위 INFJ 선의의 옹호자. 세 번째는 INFJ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3.9년. 이들은 이상주의 때문에 오래갑니다. 이 사람이 내 소울메이트야. 믿습니다. 운명적 사랑을 믿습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해결하려 합니다. 우리 사랑은 이겨낼 수 있어. 깊은 신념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분석하고 공감합니다. 포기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모든 노력을 다했는데도 안 될 때입니다. 그때는 단칼에 정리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INFJ CC의 경우입니다. 4년을 연애했습니다. 상대방의 거짓말을 발견했습니다. 4년 동안 바람을 피웠습니다. CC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못 참아. 그날로 연락을 끊었습니다. 4년이 허망하게 끝났습니다. INFJ의 장점입니다. 깊이 있는 사랑을 합니다. 정신적 교감이 강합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이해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로 고통받습니다. 상대에게 기대가 너무 큽니다. 배신당했을 때 회복이 어렵습니다. 4위 ESFJ 사교적인 외교관. 네 번째는 ESFJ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3.5년. 이들은 관계 자체를 중시합니다. 이별은 실패야 생각합니다. 주변의